안녕하세요. 한국꿀벌연구소입니다. 모두들 월동 준비가 한창이시지요? 월동에 있어서 중요한 포인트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중요한 포인트들 중에서 가장 우선이 되는 것이 응애 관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응애 관리가 제대로 되고 있지 않는다면 지금 벌이 아무리 좋아 보여도 그 군체가 내년 봄까지 건강하게 유지되기는 힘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응애 상태를 한번 점검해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는 지난 칠월에 여왕벌을 격리시켰습니다. 그렇게 한 것도 응애 관리를 하기 위한 차원이었죠. 여왕벌을 가둬서 산란을 못하게 하고 봉판이 다 터진 시점에서 약제 처리를 해줌으로써 응애 관리를 더욱 철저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는 좀 더 세밀한 비교를 위해서 여왕벌 격리를 했던 군체와 여왕벌 격리를 하지 않은 군체로 나누었습니다. 두 달이 넘은 시월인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응애 밀도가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모든 군체들에게 동일하게 약제 처리를 지속해서 해오고 있었습니다. 과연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비교해 보시고 지난해의 응애 밀도와도 한번 비교를 해 본다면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통은 지난번에 그 저희가 시험군으로 어 일부러 여왕벌을 격리하지 않았던 통입니다. 여왕벌을 격리하지 않았던 통입니다. 자, 여기에 봉판들을 확인을 하고 어, 봉판 중에서 봉판 중에서 하나를 빼 보겠습니다. 한번 벌려 봐야 되겠네요. 지난번에 개미산계를 또 놓았던 거고요. 이번 장이 봉판이 좀 있나 봅니다. 예, 이쪽 아, 아래쪽에 봉판이 좀 있으니까 이쪽을 좀 까 보겠습니다. 일단 벌을 털고요. 자, 여왕을 격리하지 않았던 음, 벌통입니다.
이 정도만 까보면 충분히 예, 확인이 가능합니다. 한번 털어 보겠습니다. 자, 응애가 나왔네요. 여기 응애 있죠? 근데 그 작년에 어, 이맘때 저희가 확인을 했을 때의 응애의 밀도와 굉장히 차이가 납니다. 예, 대략 한 백 마리 정도? 백 마리 조금 넘은 것 같습니다. 저 올해는 방제를 좀 더 열심히 하긴 했는데요. 작년에 나온 그 응애의 수와 비교하면 정말 양호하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육안으로 확인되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그렇게 작년과 비교하면 굉장히 양호한 수준입니다. 이거는 여왕벌을 격리하지 않았던 벌통의 지금 응애 밀도입니다. 이 정도면은요, 어, 월동 들어가기 전에 옥살상 처리를 하고 크게 무리는 없는 수준입니다. 이 정도 나왔다는 것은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자, 이번에는 이거는 접어두고, 자, 이거는 칠월 십구일 날 격리를 했던, 예, 벌통입니다. 화분이 어중간하게 남아 있습니다.
에, 봉판이 확인됐습니다. 이걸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 이쪽을 까는 게 낫겠네요. 자, 이 벌통은 어, 여왕벌을 격리를 했던 벌통입니다. 이 정도 까고, 음, 자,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여왕벌을 칠월 달에 격리했던 벌통입니다. 응애가 어, 한 마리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까맣게 보이는 것들은 유충의 눈입니다. 눈. 그리고 이렇게 응애가 한 마리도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어떠신가요? 그러면 당연히 어, 격리를 하는 것이 훨씬 응애를 방지하는 데 있어서 쉬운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의미 없이 약을 칠 필요도 없고 그렇습니다. 칠월 달에 격리를 하고 나서 약을 지속적으로 쳤었는데, 그리고 나서 시월 달에 봉판을 깠는데 에, 전혀 응애가 확인이 되지 않습니다. 결과가 일단 이렇게 나왔습니다. 결과가 이렇게 나왔다는 것은 어, 이 방법이 더 효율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혹시나 해서 한 통을 더 저희가 찍어 봤습니다. 역시나 응애가 한 마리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한 번 더 털었는데요. 한 마리의 응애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결과가 모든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지금 이렇게 거뭇거뭇하게 나오는 것들은 그 응애가 아니고요. 음, 애벌레의 이런 눈이 지금 떨어져 나온 것들이거든요. 보셨죠? 한 마리도 확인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걸로써 앞으로 우리가 꿀벌을 키우는 데 있어서 응애 방제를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칠월 달에 여왕을 격리하는 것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곧 월동에 들어가야 하는데 분명 여왕벌이 망실된 군체가 존재할 것입니다. 세력이 별로 좋지 않다면 다른 군체와 합봉을 하시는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세력이 좋은 군체에서 여왕벌이 망실이 된다면 정말 속상한 상황이죠. 현재 우리 연구소에서는 산란여왕을 판매하고 있으니 필요한 분이 계시면 아래에 나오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안타깝지만 저희 일정 때문에 택배 발송은 아무래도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 점 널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경기도 성남 또는 경기도 양평으로 오시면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